감정선이 여러 개로 나뉘었다면 주로 여성스러운 성격으로, 또 선명하지 않은 얇은 선은 차가운 감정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두뇌선. 두뇌선이란 아무래도 머리의 지능을 나타내는 선이겠죠? 사람이라고 해요. 보통의 길이를 가지고 있다면 성실한 성격으로 발달된 두뇌를 가진 사람이라고 하네요. 사업선이 짙고 선명하면 리더십이 강한 스타일이라고 하는데요. 때문에 뛰어난 리더십으로 사업의 운이 따르는 손금이라고 해요. 사업으로 크게 성공할 수 있는 손금이라고 하니 주로 길게 뻗어 있거나 중간에 끊기는 경우 등등 여러 종류로 볼 수 있어요. 손바닥 시작부터 길게 중지까지 뻗어 있는 운명선이 가장 좋은 손금으로 젊은 나이부터 성공할 수 있으며 손금에 돈이 많은 손금이라고 합니다. 재물을 많이 벌 손금이라고 하는데요. 좋은 손금이라고 할 수 있다고 해요. 재물을 많이 벌 손금이라고 하는데요. 좋은 손금이라고 할 수 있다고 해요.